임영웅 이 집 앨범 발매 임박, 팬들, 음악 장르 추측하며 안절부절 궁금증 증폭. 딱 오 초 티저 영상만으로 이 정도 반응이면 본편은 대체 어떻다는 걸까요? 이천이십오 년 유월, 임영웅이 공식적으로 두 번째 정규 앨범의 티저 영상을 준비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덤과 음악계 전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발매일도 공개되지 않았고 곡명도 베일에 쌓여 있지만 단지 티저가 나온다는 정보 하나만으로도 국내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팬카페 서버가 잠시 느려질 만큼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임에이히로 신화의 재림, 이 년 만에 정규 이 집. 임영웅의 정규 이 집은 데뷔 이후 처음으로 선보인 일 집 임히로 이후 이 년 만입니다. 당시 임히로는 단 일주일 만에 초동 백십만 장 이상을 기록하며 역대 트로트 앨범 사상 최초의 밀리언셀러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 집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팬들은 다시 한번 감정의 폭풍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티저에 대한 힌트는 소속사 물고기뮤직의 팬카페에 올린 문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임영웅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문장 하나가 만들어낸 상상력은 끝이 없습니다. 팬들은 이 여름이라는 말이 단순한 계절적 의미일까? 울린다는 건 다시 감성 발라드? 아니면 완전한 장르적 전환을 암시하는 문장? 이라며 각종 해석과 추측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번 이 집은 극과 극을 보여줄 것 같다. 잔잔한 발라드부터 록에 가까운 비트까지 새로운 시도 없이는 이런 오랜 준비 기간을 설명할 수 없다고 분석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분명히 정통 트로트 한 곡은 들어갈 것 같다. 임영웅의 뿌리를 지우지는 않을 테니까 라며 장르 구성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음악평론가 윤지호는 임영웅은 지금껏 감성과 위로라는 브랜드를 매우 정교하게 구축해왔다. 이번 이 집에서는 감정을 극대화하면서도 서사적인 구성까지 함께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한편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예술가로 변모하는 단계라고 평가했습니다. 팬들의 상상력, 티저 영상 예측 시나리오까지. 팬들 사이에서는 티저 영상 속 장면 예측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장면은 어두운 터널, 뒤돌아서는 임영웅의 실루엣, 그 위로 흐르는 짧은 피아노 선율, 그리고 나오는 문장 기억은 늘 너에게로. 이러한 시나리오 형 티저 분석은 팬들 사이의 흥미 요소일 뿐만 아니라 임영웅의 음악이 한 사람의 인생 서사를 담고 있다는 인식이 이미 내면화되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음악 장르의 다양성입니다. 일 집에서도 발라드, 포크, 트로트, 재즈풍 등이 모두 혼합되었는데 이번 이 집에서는 록발라드나 시티팝, 혹은 완전히 새로운 장르 도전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팬 미팅에서 임영웅이 짧게 언급한 별표 별표, 좀 더 강한 색감의 음악도 하고 싶다, 별표 별표는 발언이 재조명되며 팬들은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의 가장 큰 변수 중 하나는 스토리텔링 기반 음악이 등장할 가능성입니다. 최근 케이팝에서 앨범 전체가 하나의 줄거리로 구성되는 형태의 기획이 늘어나고 있으며 임영웅처럼 모델을 통해 감정을 설계할 줄 아는 아티스트에게는 이러한 방식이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한 연인의 만남과 이별을 여섯 곡에 걸쳐 순차적으로 그리는 구조 같은 것입니다. 산업 이벤트가 된 임영웅의 컴백, 플랫폼도 들썩. 한편 정규 이 집의 티저 영상은 유튜브 프리미어 형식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고기 뮤직은 이전에도 프리미어 형식을 활용해 큰 관심을 모은 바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일 분짜리 티저 공개되면 그날 조회수 백만 넘긴다, 별표 별표는 자신감이 팽배합니다. 플랫폼 반응도 뜨겁습니다. 멜론은 이미 임영웅 관련 배너 슬롯을 내부 조정 중이며 지니, 바이브, 유튜브 뮤직은 임영웅의 신보에 대한 메인 노출을 준비하고 있다는 업계의 전언도 있습니다. 이는 곧 임영웅의 컴백이 단순한 개인 아티스트의 귀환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 이벤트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우리는 지금 단지 한 가수의 티저 영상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어느 한 장면에 삽입될 음악, 상처난 마음에 얹어질 한 줄, 그리고 다시 한번 가슴을 울릴 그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는 이제 하나의 음반을 넘어 세대의 감정 아카이브가 되어갑니다. 이번 이 집, 우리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또 하나의 기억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임영웅이 공식적으로 두 번째 정규 앨범의 티저 영상을 준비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덤과 음악계 전체가 술렁이고 있다. 발매일도 공개되지 않았고 곡명도 베일에 쌓여 있지만 단지 티저가 나온다는 정보 하나만으로도 국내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팬카페 서버가 잠시 느려질 만큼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다. 임영웅의 정규 이 집은 데뷔 이후 처음으로 선보인 일 집 임히어로 이후 이 년 만이다. 당시 임히어로는 단 일주일 만에 초동 백십만 장 이상을 기록하며 역대 트로트 앨범 사상 최초의 밀리언셀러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다.
그리고 그 일 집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팬들은 다시 한번 감정의 폭풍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대한민국을 울릴 임영웅의 목소리, 티저 문구의 파급력. 티저에 대한 힌트는 소속사 물고기 뮤직의 팬카페에 올린 문장에서 시작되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임영웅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문장 하나가 만들어낸 상상력은 끝이 없다. 팬들은 이 여름이라는 말이 단순한 계절적 의미일까? 울린다는 건 다시 감성 발라드? 아니면 완전한 장르적 전환을 암시하는 문장? 이라며 각종 해석과 추측을 펼치고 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에 이번 이 집은 극과 극을 보여줄 것 같다. 잔잔한 발라드부터 록에 가까운 비트까지 새로운 시도 없이는 이런 오랜 준비 기간을 설명할 수 없다고 분석했다. 또 다른 팬은 분명히 정통 트로트 한 곡은 들어갈 것 같다. 임영웅의 뿌리를 지우지는 않을 테니까 라며 장르 구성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다. 음악평론가 윤지호는 임영웅은 지금껏 감성과 위로라는 브랜드를 매우 정교하게 구축해왔다. 이번 이 집에서는 감정을 극대화하면서도 서사적인 구성까지 함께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한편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예술가로 변모하는 단계라고 평가했다. 팬들의 뜨거운 예측, 스토리텔링 기반 음악과 다양한 장르 시도. 팬들 사이에서는 티저 영상 속 장면 예측까지 등장하고 있다. 첫 장면은 어두운 터널, 뒤돌아서는 임영웅의 실루엣, 그 위로 흐르는 짧은 피아노 선율, 그리고 나오는 문장 기억은 늘 너에게로. 이러한 시나리오형 티저 분석은 팬들 사이의 흥미 요소일 뿐만 아니라 임영웅의 음악이 한 사람의 인생 서사를 담고 있다는 인식이 이미 내면화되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하다. 또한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음악 장르의 다양성이다. 일 집에서도 발라드, 포크, 트로트, 재즈풍 등이 모두 혼합되었는데 이번 이 집에서는 록발라드나 시티팝 혹은 완전히 새로운 장르 도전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다. 특히 지난해 팬 미팅에서 임영웅이 짧게 언급한 좀 더 강한 색감의 음악도 하고 싶다는 발언이 재조명되며 팬들은 기대를 키우고 있다. 이번 앨범의 가장 큰 변수 중 하나는 스토리텔링 기반 음악이 등장할 가능성이다. 최근 케이팝에서 앨범 전체가 하나의 줄거리로 구성되는 형태의 기획이 늘어나고 있으며 임영웅처럼 보컬을 통해 감정을 설계할 줄 아는 아티스트에게는 이러한 방식이 매우 효과적일 수 있다. 이를테면 한 연인의 만남과 이별을 여섯 곡에 걸쳐 순차적으로 그리는 구조 같은 것이다.
플랫폼까지 술렁이는 임영웅 효과, 하나의 산업 이벤트. 한편 정규 이 집의 티저 영상은 유튜브 프리미어 형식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크다. 물고기 뮤직은 이전에도 프리미어 형식을 활용해 큰 관심을 모은 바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일 분짜리 티저 공개되면 그날 조회수 백만 넘긴다는 자신감이 팽배하다. 플랫폼 반응도 뜨겁다. 멜론은 이미 임영웅 관련 배너 슬롯을 내부 조정 중이며 지니, 바이브, 유튜브 뮤직은 임영웅의 신보에 대한 메인 노출을 준비하고 있다는 업계의 전언도 있다. 이는 곧 임영웅의 컴백이 단순한 개인 아티스트의 귀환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 이벤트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방증한다. 우리는 지금 단지 한 가수의 티저 영상을 기다리는 것이 아니다. 삶의 어느 한 장면에 삽입될 음악, 상처난 마음에 얹어질 한 줄, 그리고 다시 한번 가슴을 울릴 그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는 이제 하나의 음반을 넘어 세대의 감정 아카이브가 되어간다. 이번 이 집, 우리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또 하나의 기억을 맞이하게 될 것이다. 임영웅 이 집, 기대 이상의 영웅적 서사를 예고하다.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은 단순한 음악적 성취를 넘어 그의 삶과 팬들의 염원이 응축된 영웅적 서사의 연장선이 될 것으로 기대된다. 그가 일 집을 통해 임히로라는 자전적 이야기를 들려주었다면 이번 이 집에서는 그 서사를 더욱 깊고 넓게 확장할 것이다. 팬들은 단순히 그의 노래를 듣는 것을 넘어 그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삶을 투영하고 위로받는 경험을 해왔다. 그렇기에 이번 앨범은 그들에게 또 하나의 인생 앨범이 될 가능성이 높다. 소속사 물고기 뮤직은 이번 앨범 준비에 있어 그 어느 때보다 심혈을 기울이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다. 임영웅 본인의 음악적 역량을 최대한 끌어내고 팬들에게 최고의 결과물을 선사하기 위해 다방면으로 노력을 아끼지 않고 있다는 후문이다. 이는 단순히 차트를 석권하는 것을 넘어 아티스트 임영웅으로서의 입지를 더욱 공고히 하려는 전략으로 풀이된다. 국민 가수 임영웅의 끝나지 않는 도전과 성장. 임영웅은 데뷔 이후 단 한 번도 안주하지 않았다. 트로트 가수로서의 정체성을 굳건히 하면서도 발라드, 팝 등 다양한 장르에 도전하며 음악적 스펙트럼을 끊임없이 넓혀왔다. 그의 이러한 도전 정신은 이번 이 집에서도 고스란히 드러날 것으로 보인다. 팬들이 예측하는 록발라드, 시티팝 등의 장르 시도는 그의 음악적 갈증과 성장에 대한 의지를 보여주는 대목이다.
또한 임영웅의 음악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 위로와 공감이라는 강력한 메시지를 담고 있다. 그의 목소리에는 시대를 살아가는 대중의 애환과 희망이 녹아있어 남녀노소를 불문하고 폭넓은 사랑을 받고 있다. 이번 이 집 역시 이러한 임영웅표 감성을 바탕으로 더욱 깊어진 울림과 감동을 선사할 것으로 기대된다. 미래를 향한 발걸음, 감정 아카이브를 채울 새로운 페이지. 임영웅의 두 번째 정규 앨범은 단순히 음반 발매를 넘어 대한민국 대중음악사에 또 하나의 이정표를 세울 것이다. 임히로가 트로트 앨범의 새로운 역사를 썼다면 임영웅 이 집은 장르의 경계를 허물고 국민 가수로서의 입지를 더욱 확고히 할 전환점이 될 것이다. 팬들은 이미 그의 다음 행보를 숨죽여 기다리고 있다. 티저 영상 공개를 시작으로 앨범 발매, 콘서트까지 이어질 그의 행보는 올여름 대한민국을 다시 한번 뜨겁게 달굴 것으로 예상된다. 임영웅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우리 모두의 삶 속에 스며들어 위로와 희망을 전하는 감정 아카이브의 중요한 페이지를 채워갈 것이다. 그의 음악은 계속될 것이고 그 여정은 앞으로도 수많은 이들의 마음을 움직일 것이다. 이천이십오 년 유월, 임영웅이 공식적으로 두 번째 정규 앨범의 티저 영상을 준비 중이라는 사실이 알려지자 팬덤과 음악계 전체가 술렁이고 있습니다. 발매일도 공개되지 않았고 곡명도 베일에 쌓여 있지만 단지 티저가 나온다는 정보 하나만으로도 국내 포털 실시간 검색어를 장악했고 팬카페 서버가 잠시 느려질 만큼 폭발적인 반응을 불러일으켰습니다. 임영웅의 정규 이 집은 데뷔 이후 처음으로 선보인 일 집 임히로 이후 이 년 만입니다. 당시 임히로는 단 일주일 만에 초동 백십만 장 이상을 기록하며 역대 트로트 앨범 사상 최초의 밀리언셀러라는 타이틀을 거머쥐었습니다. 그리고 그 일 집의 여운이 채 가시기도 전에 팬들은 다시 한번 감정의 폭풍을 맞이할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울림의 미학, 티저 문구에 숨겨진 장르적 변신의 힌트. 티저에 대한 힌트는 소속사 물고기뮤직이 팬카페에 올린 문장에서 시작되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 여름, 임영웅의 목소리가 다시 한번 대한민국을 울릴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이 짧은 문장 하나가 만들어낸 상상력은 끝이 없습니다. 팬들은 별표 별표 이 여름이라는 말이 단순한 계절적 의미일까? 울린다는 건 다시 감성 발라드? 아니면 완전한 장르적 전환을 암시하는 문장?
별표 별표이라며 각종 해석과 추측을 펼치고 있습니다. 한 팬은 온라인 커뮤니티의 별표 별표 이번 이 집은 극과 극을 보여줄 것 같다. 잔잔한 발라드부터 록에 가까운 비트까지 새로운 시도 없이는 이런 오랜 준비 기간을 설명할 수 없다. 별표 별표 구 분석했습니다. 또 다른 팬은 별표 별표 분명히 정통 트로트 한 곡은 들어갈 것 같다. 임영웅의 뿌리를 지우지는 않을 테니까 별표 별표라며 장르 구성에 대한 기대를 드러냈습니다. 음악평론가 윤지호는 별표 별표 임영웅은 지금껏 감성과 위로라는 브랜드를 매우 정교하게 구축해왔다. 이번 이 집에서는 감정을 극대화하면서도 서사적인 구성까지 함께 가져갈 가능성이 크다. 단순히 노래 잘하는 가수가 아니라 한편의 이야기를 들려주는 예술가로 변모하는 단계, 별표 별표라고 평가했습니다. 기억은 늘 너에게로, 드라마 같은 티저 영상의 예측. 팬들 사이에서는 티저 영상 속 장면 예측까지 등장하고 있습니다. 첫 장면은 어두운 터널, 뒤돌아서는 임영웅의 실루엣, 그 위로 흐르는 짧은 피아노 선율. 그리고 나오는 문장 기억은 늘 너에게로. 이러한 시나리오형 티저 분석은 팬들 사이의 흥미 요소일 뿐만 아니라 임영웅의 음악이 한 사람의 인생 서사를 담고 있다는 인식이 이미 내면화되어 있다는 증거이기도 합니다. 또한 팬들이 가장 기대하는 부분은 음악 장르의 다양성입니다. 일 집에서도 발라드, 포크, 트로트, 재즈풍 등이 모두 혼합되었는데 이번 이 집에서는 락 발라드나 시티팝 혹은 완전히 새로운 장르 도전 가능성까지 언급되고 있습니다. 특히 지난해 팬 미팅에서 임영웅이 짧게 언급한 별표 별표, 좀 더 강한 색감의 음악도 하고 싶다, 별표 별표는 발언이 재조명되며 팬들은 기대를 키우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의 가장 큰 변수 중 하나는 스토리텔링 기반 음악이 등장할 가능성입니다. 최근 케이팝에서는 앨범 전체가 하나의 줄거리로 구성되는 형태의 기획이 늘어나고 있으며 임영웅처럼 모델을 통해 감정을 설계할 줄 아는 아티스트에게는 이러한 방식이 매우 효과적일 수 있습니다. 이를테면 한 연인의 만남과 이별을 여섯 곡에 걸쳐 순차적으로 그리는 구조 같은 것입니다. 산업 이벤트로의 확장, 임영웅 효과의 위력. 한편 정규 이 집의 티저 영상은 유튜브 프리미어 형식으로 공개될 가능성이 큽니다. 물고기 뮤직은 이전에도 프리미어 형식을 활용해 큰 관심을 모은 바 있으며 팬들 사이에서는 별표 별표 일 분짜리 티저 공개되면 그날 조회수 백만 넘긴다, 별표 별표는 자신감이 팽배합니다.
플랫폼 반응도 뜨겁습니다. 멜론은 이미 임영웅 관련 배너 슬롯을 내부 조정 중이며 지니, 바이브, 유튜브 뮤직은 임영웅의 신보에 대한 메인 노출을 준비하고 있다는 업계의 전언도 있습니다. 이는 곧 임영웅의 컴백이 단순한 개인 아티스트의 귀환이 아니라 하나의 산업 이벤트로 받아들여지고 있음을 방증합니다. 세대의 감정 아카이브, 기억이 될 임영웅의 이 집. 우리는 지금 단지 한 가수의 티저 영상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삶의 어느 한 장면에 삽입될 음악, 상처난 마음에 얹어질 한 줄, 그리고 다시 한번 가슴을 울릴 그 목소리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영웅이라는 이름이 가진 무게는 이제 하나의 음반을 넘어 세대의 감정 아카이브가 되어갑니다. 이번 이 집, 우리는 단순한 컴백이 아니라 또 하나의 기억을 맞이하게 될 것입니다. 임영웅의 정규 이 집은 단순한 음악 앨범을 넘어 팬들에게는 깊은 공감과 위로를, 음악계에는 새로운 기준점을 제시할 것으로 예상됩니다. 그의 음악이 지닌 서사적 깊이와 장르를 넘나드는 도전은 단순한 가창력을 넘어선 예술가로서의 면모를 여실히 보여줄 것입니다. 특히 그가 직접 기획에 참여하며 팬들과 소통하려는 노력은 팬바보라는 그의 별명을 더욱 공고히 하며 아티스트와 팬덤 간의 유대감을 한층 더 깊게 만들 것입니다. 앨범 발매 이후 펼쳐질 그의 활동은 가요계를 넘어 문화 전반에 걸쳐 큰 영향력을 행사할 것으로 보입니다. 다양한 음악적 시도와 감성적인 스토리텔링은 그의 음악적 스펙트럼을 더욱 확장시키고 대중들에게는 예측 불가능한 즐거움을 선사할 것입니다. 임영웅의 이 집은 단순히 음반 차트를 넘어 사람들의 삶 속에 깊이 스며들어 오랜 시간 기억되고 회자될 명반으로 자리매김할 것이 분명합니다. 그의 노래는 슬픔을 위로하고 기쁨을 나누며 때로는 잊고 있던 추억을 소환하는 마법 같은 힘을 가지고 있습니다. 이번 앨범은 그 마법의 새로운 장을 열 것이며 우리는 그 시작을 목격하게 될 특권이 있습니다. 임영웅의 이 집이 단순한 컴백을 넘어 또 하나의 전설이 될 순간을 기대하며 그의 빛나는 행보를 응원합니다.